여자는 개가 오리를 집에 가져오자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봉제 인형인 줄 알았지만 자세히 보니 진짜 오리였고 꽤 비싼 오리였습니다. 작은 오리는 바닥에 웅크리고 벌벌 떨며 겁먹은 듯했습니다. 여자는 오리를 품에 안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지만 오리는 계속 버둥거리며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마침내 여자는 오리에게 먹이를 주었고 놀랍게도 오리는 그것을 개걸스럽게 먹어치웠습니다. 배불리 먹은 오리는 마침내 진정되었고 소녀가 오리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자 품에 안겨 천천히 잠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여자는 무언가를 알아챘습니다. 오리는 매우 탐욕스러워서 항상 먹이를 순식간에 다 먹어치웠습니다. 그 결과 고양이는 남은 먹이만 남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여자는 오리를 위해 따로 식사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리의 등장은 그녀의 일상에 큰 기쁨을 더했습니다. 여자가 기분이 나쁠 때마다 오리가 그녀를 위로해 주었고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여자는 외출할 때마다 오리를 챙겨 다녔습니다. 어디를 가든 지나가는 사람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처음에는 오리가 그저 예상치 못한 작은 손님에 불과했지만 이제는 여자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리는 그녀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이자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 항상 그녀 곁에서 그녀의 삶에 따뜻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